오늘은 인스파이어하고 파라다이스시티 중에서 둘 중에 어디 갈지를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가격이나 위치, 음식 스타일, 분위기까지 비교 분석해가지고 알려드릴 테니까요. 양쪽 다 제가 내돈내산으로 먹어보고 솔직하게 말하는 거니까 편하게 누워서 같이 먹으러 가시면 되겠습니다. 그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안 하신 분들은 구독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영상은 인스파이어 내에 있는 셰프스 키친인데요. 인천공항 제2 여객터미널 바로 옆에 있어서 공항철도랑 버스 연결에 좀 좋다라고 생각이 좀 들고요. 외국인 손님이 전반적으로 좀 더 많은 편이었던 것 같아요. 가격은 평일에는 8만원에서 한 9만원대, 주말에는 10만원 내외 수준이고 호텔 뷔페 치고는 가격이 생각보다는 합리적이다 라고 생각이 들었던 곳이었습니다. 호텔 뷔페를 처음 가는데 어디가 좋을지 고민하시는 분들한테는 처음 입문하시기에는 꽤 괜찮은 선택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 가족 단위로 오기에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좀 아쉬웠던 점은